사무엘하 12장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놓아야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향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향하였으니, 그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줘야 하리라 한지라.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햇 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없신여기고 햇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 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내 눈앞에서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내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우리아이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알는지라다윗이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이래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알을수 있으랴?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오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되미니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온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서 아이를 살려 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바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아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비 안문자손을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함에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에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라빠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한 달란트라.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다윗이 또그 상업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썰의 줄과 철도끼질과 벽돌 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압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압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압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압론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강교한 자라 그가 압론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압론이 말하되 내가 아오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니다 하니라 요나답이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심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하니 암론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때 암론이 왕께 하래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내 오라버니 암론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론의 집에 이르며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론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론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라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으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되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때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인 두이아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네오라버니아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너도 이스라엘에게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그가 나를 내게죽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암눈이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 말보다 힘이 세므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 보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쟤를 자기 머리 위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옷을 찝고 손을 머리 위에 얹어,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오라버니 암눈이 너와 함께 있었냐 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리아 금심하지 말라 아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철양하게 지내니라 다윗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눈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눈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야, 양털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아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것 없다 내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 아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형 압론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며 왕이 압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압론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압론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론에게 행함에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 세계 이름에왕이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들어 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선지라.다윗의 형 시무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래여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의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래대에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후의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노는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으니더라. 14장. 수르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니라. 듣고와 여인이 왕께 아뢰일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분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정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정 나를 핍박하여 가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노니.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 있는 숯불을 꺼내 꺼서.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 <laughs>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두고와 여인이 왕께 이르되 내조 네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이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와를 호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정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왕께 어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짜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시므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시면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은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와 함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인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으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정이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내주 왕의 말씀을 자러나 우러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정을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자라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주 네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안아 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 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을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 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 0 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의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을 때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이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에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보내 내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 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라 하려 아미노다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람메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그에게 절하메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